2025년 7월 25일 음력 윤달 6월이 시작됩니다. 전통적으로 윤달은 하늘과 땅의 신들이 쉬는 시기로 액운이 비켜가고 조상의 기운이 더 가까이 닿는 특별한 달로 여겨집니다. 특히 윤달에는 조상이 불쌍히 여긴 자손에게 복을 내린다는 명리 해석도 있습니다. 그동안 애썼지만 보답 못 받은 사람, 속은 상했지만 말 못한 사람. 윤달엔 그런 마음을 조상이 먼저 알아보고 위로와 기회를 조용히 내려줍니다. 오늘은 2025년 윤달에 조상이 불쌍히 여겨 복을 내려주는 다섯 띠를 사주적으로 정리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모두가 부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첫 번째 띠는 뱀띠입니다. 최근 몇 년간 마음고생도 많고 일복은 많았지만 결과는 아쉬웠던 뱀띠입니다. 조상님들은 특히 묵묵히 참아온 자손을 불쌍히 여긴다고 전해집니다. 이번 윤달에 뱀띠에게 넌 충분히 애썼다 고 말해주듯 복을 내려줍니다. 막혔던 운이 다시 열리고 예상 밖의 행운의 기회가 열립니다. 두 번째 띠는 개띠입니다. 가족을 먼저 챙기고 정작 본인은 외롭고 고단했던 시간이 많았습니다. 이번 윤달엔 조상이 그 마음을 알아주고 삶에 지쳐있던 개띠에게 집안의 안정, 재정적 숨통을 열어줍니다. 부모나 자녀를 통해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띠는 용띠입니다. 겉으론 강하지만 큰 꿈을 품고 치열하게 살아온 용띠입니다. 2025년 윤달에는 조상이 그 수고를 알아보십니다. 지금껏 실현되지 못한 계획이 다시 꿈틀대고 주변에서 귀인의 기회가 조용히 스며듭니다. 네 번째 띠는 토끼띠입니다. 정 많고 남을 먼저 배려하는 성격 탓에 손해도 많이 봤던 토끼띠입니다. 이번 윤달엔 조상님이 그 마음 씀씀이를 기억하고 사람 덕, 작은 제안, 복된 소식을 안겨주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가족관계 속에서 복이 시작됩니다. 다섯 번째 띠는 말띠입니다. 혼자 감당한 시간이 길었던 말띠입니다. 늘 활발해 보이지만 속엔 지친 마음이 많았던 말띠는 이번 윤달의 조상님이 이제는 내가 복받을 차례다 라며 조용히 길을 열어주는 시기입니다. 기회와 위로가 동시에 찾아오는 시기를 맞습니다.